사고 수 있습니다. 바퀴 좀 점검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문서 계약을 할까 말까 했다면 음력 6월에도 가능하고요. 새로운 만남이 시작됩니다. 자꾸 소식이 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2024년 갑진년의 뱀띠입니다. 자, 여러분 뱀띠에도 음력 1월, 2월이 있고 3월이 있고, 자, 한 달 한 달 여러분 숨가쁘게 계묘년에서 갑진년으로 넘어왔습니다. 뱀띠 기대하시는 띠죠, 여러분들이. 자, 일단은 음력 1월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신감 가지셔야 되겠어요. 합격의 운도 있고 승진의 운도 있고 이직의 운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운이 왔습니다. 뱀띠 음력 1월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크게 움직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력 1월 달에 자신감 갖고 크게 움직이시면요, 여러분들의 좋은 소식이 많이 오고요. 음력 2월로 들어오니 여러분, 여러분들의 능력이 인정받습니다. 이 회사에서든 여러분들 이 상사와 또 대표 입장에서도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운이 왔습니다. 그 소리는 재물이 금전이 같이 움직인다는 소리죠, 여러분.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음력 3월이에요. 음력 3월에는 내가 소통이 안 됐고 집안 내가 부부관계든 동료관계든 집안의 형제와 부모님 관계도 조금 이제 소통이 되면서 쌓였던 나의 이런 이 감정들이 이제 조금 소통이 되면서 많이 좋아지겠어요. 관계성이 상당히 좋아져요. 그러니 내가 이 사람과 화해를 하고 싶고 내가 이 사람과 관계를 잘 갖고 싶다면 꼭 3월에 먼저 손 내미세요. 그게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이런 부분들도 큰 여러분들한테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내용이에요. 돈만 3월에 돈 들어와요, 4월에 돈 나가요. 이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내가 누군가하고 소통을 못하고 그 소통으로 인해서 손해보고 이 한 달 한 달이 1년이 가는 그것도 큰 여러분들한테는 운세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내가 이분하고 상대방하고 내 가족과 소통이 안 됐더라면 음력 3월에는 용기 내보세요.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자, 음력 4월입니다. 음력 4월에는 조금 인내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음력 2월에, 음력 1월에 투자했던 거, 내가 음력 1월, 2월에 무엇인가가 도전했던 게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음력 4월에는 또 조바심을 내는데 음력 4월에는 좀 인내심을 내세요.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음력 4월 조금 지나다 보면은 좋은 소식이 오게 돼 있습니다. 음력 4월에는 좋은 소식이 있어요. 무엇이? 문서가 해결됩니다. 여러분, 뱀띠에 음력 4월에 계시는 분들은 조금 문서가 해결되는 운이고요. 팔리지 않고 내가 요즘 문서 때문에 여러분들 힘들어하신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아무리 부동산에 내놔도 안 나가요. 아무리 선생님들이 부적을 써줘도 나가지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음력 4월에는 좋은 문서로 소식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음력 5월입니다. 5월에는요, 뱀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건강 신경 쓰시고 사고 수 있습니다. 사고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바퀴 좀 점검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운전들 많이 하시는데요. 음력 5월 달에는요, 뱀띠들은 특히 좀 바퀴 신경 쓰셔서 사고 조심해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음력 6월이에요. 6월에는 계획대로 움직일 수 있는 운이 왔습니다. 자, 여러분 문서 사고 싶고 내가 문서 계약을 할까 말까 했다면 음력 6월에도 가능하고요. 연애했던 분들이 결혼으로 발전성을 가지고 가십니다. 그리고 여자친구가 없었고요. 남자친구가 없었던 분들은 새로운 만남이 시작됩니다. 자꾸 소식이 옵니다. 여기서도의 만남의 소식, 저기서도 만남의 소식. 그래서 음력 6월에는 꽃이 핍니다. 갑진년 뱀띠 6월 좋은 일이 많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뱀띠들 좋은 소식으로 또 7월도 한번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